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화요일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요, 제가 퇴사하고 나서 얻은 것과 잃은 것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그래요. 제가 얼마 전에 여러분 이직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과 잃을 수도 있는 것, 이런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데요. 생각해보니까 그런 내용적인 면도 물론 있겠지만 저의 이야기, 저의 스토리를 들려드린다면 여러분들이 훨씬 더 쉽게 이해하고 마음의 준비 혹은 실질적인 준비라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 커리어의 최고 정점에서 아, 이제 제가 퇴사를 할 때가 됐구나라는 좀 어떤 생각들을 하게 됐어요. 뭐 커리어적으로는 더 이상 올라갈 데가 없었던 것도 뭐 사실이었고, 또 하나는 제가 이전부터 되게 사업을 해보고 싶었는데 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의미 있는 사업을 한번 도전해보고 싶었어요. 뭐 일종의 사회적 기업 같은 건데, 뭐 지금 여러분이 알고 있을 만한 사회적 기업은 아니에요. 사회 문제를 비즈니스 모델로 만들어 해결하는 굉장히 혁신적인 구조? 뭐 이런 거를 꿈꾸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아, 이제 내가 이곳에서 나의 능, 능력과 실력으로는 조금 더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는 것 같다. 물론 이제 제가 거기서도 더 성장할 여지는 굉장히 많았지만 새로운 도전을 해봐야겠다라는 좀 확신을 갖게 되고, 과감하게 퇴사 이후에 저의 길을 걷고 나서 지금까지 열심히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퇴사하고 나서는 창업을 해서 지금 벌써 세 번째 법인을 운영을 하고 있고, 세 개의 법인 다 굉장히 잘 됐어요. 그 중에 지금 두 개의 법인은 제가 직접 운영을 하고 있죠. 사실 그 당시에 많은 분들이, 특별히 저희 가족분들이 저희 퇴사를 굉장히 말렸고, 지금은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laughs> 지금 굉장히 잘했다, 그 당시 너의 판단은 정말 옳았다 라고 생각하시면, 그 당시에는 굉장히 반대를 많이 하셨어요. 그 당시에도 왜 굳이 커리어의 정점에서 그냥 있으면 길이 보장된 것 같은, 뭐 사실 그렇진 않아요. 막 일하다 보면은 회사에 그런 게 어딨어. 그냥 사람들 보기엔 그렇잖아요. 대기업에서 어? 인사 책임자까지 했으니까 뭔가 좀 있어 보이잖아. 그리고 젊은 나이에 그렇게 막 승승장구 했으니까 뭐 해도 해도 뭐 당연히 잘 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그냥 그 회사에 있지 왜 나왔냐, 뭐 이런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사실 인간적인 그냥 생각으로는 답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그 당시에 있었던 환경적인 요소, 그리고 저의 꿈이나 그동안 제 안에 꿈틀댔던, 오랫동안 준비됐던 어떤 이 내용들이 또 시대의 변화들이 눈에 보이는데, 이런 것들을 지금 안 해보면 정말 후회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참 회사에는 죄송한 마음이 있고, 또 저를 키워주신 많은 선배님들께 죄송하지만 좀 과감하게 한번 도전을 해봐야겠다. 자, 그래서 저는 이제 퇴사하고 나서 지금 창업하고 여러 서비스를 런칭하고 운영하고 여러분과 만나게 된 유튜브를 메인으로 운영하면서 여러 가지 비즈니스를 만들고 있죠. 그래서 제가 창업하고 나서 얻은 것 그리고 잃은 것들을 한번 정리해봤어요. 여러분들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그런 내용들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교적 안정적으로 보이는 대기업의 인사 책임자 자리를 그만두고 나와서 창업과 유튜브를 하면서 얻은 것부터 먼저 말씀을 드려볼게요. 저는 뭐 굉장히 많은 것들을 얻었다고 생각하는데요. 이 모든 것을 다 그냥 한마디로 딱 응축할 수 있어요. 한마디로 딱 응축하면 뭐냐면 주도권을 얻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주도권인 것 같아요. 제가 아무래도 회사 안에 있었을 때는 제가 주도적으로 일을 했어요. 굉장히 열심히 일했고 제가 기획을 해서 그룹의 정책, 회사의 변화 이런 것들을 제가 물론 주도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제가 주도할 수 없는 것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럴 수밖에 없죠. 이해관계가 굉장히 복잡하고 투자자, 또 대표이사, 경영자, 최고경영진, 임원진 이런 모든 이해관계 복잡한 정치 상황까지 제가 다 고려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제가 주도적으로 일하는 데 있어서 어려운 게 있을 수밖에 없어요. 특히 대기업으로 갈수록 큰 조직이 될수록 그건 당연한 겁니다. 그 문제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건 당연한 거예요. 그거를 고려하고 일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창업을 하고 나서 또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 주도성을 갖게 되니까 크게 네 가지를 얻게 되더라고요. 시간, 돈, 관계, 의미입니다. 이 네 가지를 얻게 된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시간이 이게 제일 커요. 물론 제가 출퇴근을 정해놓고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될 때는 조정할 수 있죠. 그리고 필요한 일을 먼저 하는 걸로 우선순위 잡을 수 있어요. 그래서 결정권이 굉장히 커져요. 두 번째는 돈인데요. 사실 이거는 조금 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보통은 다른 회사로 이직을 하겠죠? 그런데 저처럼 창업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창업은 근데 리스크도 굉장히 크죠. 잘 되면은 아주 좋지만 안 되면 <laughs> 이제 굉장히 리스크가 큰데, 저는 요즘 시대에 꼭 그렇게 투자를 많이 하고 리스크 있는 사업을 할 필요가 있을까? 그래서 망하지 않는 사업 구조를 만들고 한 걸음씩 키워가는 거를 목표로 저는 정말 그렇게 그냥 한 걸음씩 나갔던 것 같아요. 그 과정에서 당장 수익이 얼마냐 이런 걸 제가 <laughs> 여기서 이렇게 뭐 나 얼마 벌어 이렇게 얘기하기 좀, 좀 그렇지만, 적어도 회사 다닐 때 대기업의 어떤 인사 책임자로서의 어떤 그런 주요 직책을 수행하는 사람으로서의 연봉, 그리고 제가 사업을 운영하면서 얻게 되는 그런 수익들, 이런 여러 가지를 제가 종합적으로 비교해서 말씀드리면 총 수익은 지금이 훨씬 큰 것 같아요. 아, 물론 직접 수익은 제가 회사 다닐 때가 더 높았습니다. 아, 근데 거기에는 딱 그거밖에 없어요. 딱 직접 수익이 다야. 근데 지금은 사실 그렇지가 않거든요. 지금은 직접 수익도 있고 회사를 운영하면서 얻게 되는 간접 수익들이 있어요. 그런 간접적인 수익들을 여러 가지로 고려했을 때 또 제가 회사를 운영하면서 얻게 되는 많은 다른 요소들이 있어요. 어, 저는 당장 직접 수익액만으로 이렇게 환산을 하면 뭐 아닐 수 있겠지만 전체적인 저의 심리자산과 다른 주식 가치나 이런 여러 가지를 고려했을 때는 뭐 창업을 하는 것이 훨씬 좋을 수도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세 번째는요, 관계가 생겨요. 이 관계라는 것을 이해할 때는 좀 여러 가지 차원을 생각할 필요는 있어요. 근데 제가 회사를 다닐 때도 팀장을 일찍부터 맡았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팀원들과 함께 좋은 관계 속에서 저돌적인 성과를 위한 열심을 냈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팀원들과 정말 좋은 관계 속에 지금도 있어요. 지금도 만나면 너무 반갑고 서로 간에 어려움이나 고민이 있을 때 지금도 소통을 하고 있죠. 그런데 제가 창업을 하고 나서 제 직원을 뽑아보니까 이 직원들은 회사에서 만난 팀원들과는 조금 다른 차원이더라고요. 정말 내 새끼 같아. <laughs> 정말 내 새끼 같아. 아니 그래가지고 팀원들도 그때도 저는 내 새끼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내가 직원을 뽑아보니까 이거는 그런 차원이 아니야. 정말. 정말 그런 차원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 관계라는 거가 훨씬 깊어진 게 있고, 또 여러 사업 파트너들을 만나면서 그들과의 관계가 예전에 회사에서 거래처 협력업체를 만난 것과는 또 다른 차원의 굉장히 깊이 있는 관계성을 갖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사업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데서 연락이 와요. 물론 제가 유튜브를 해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연결되는 굉장히 많은 만남들이 있습니다. 뭐 사업이 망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이것들만 잘 운영해 나갈 수 있다면 관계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좋아지는 것 같아요. 이런 여러 가지가 종합적으로 이어지면서 마지막 네 번째인 의미를 갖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정말 이런 곳에 기여해야겠다, 이런 것에 도전해야겠다라고 하는 것들을 도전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 일을 내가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일의 가치가 생겨요. 그리고 제가 이전에 그 하이 커리어를 그만두고 왔기 때문에 저에게는 일종의 기회비용인 거예요. 이게 정말 의미가 있어야 돼. 이 의미를 무조건 만들어야 돼. 나는 그런 압박에 시달리게 되는 거예요. 더 열심히 하게 돼. 그러니까 더 의미가 극대화돼요. 그리고 제가 제공하는 서비스들의 고객들이 진짜 성공하고 그 과정에서 의미를 찾고 회복하고 그 과정에서 삶이 바뀌는 모습을 보잖아요. 정말 그걸 볼 때마다 아, 고객의 삶의 변화를 보면서 아, 내가 정말 이 선택하길 잘했다, 이런 의미를 갖게 되는 거죠. 그리고 직원들이 성장하는 모습을 보면서 때로는 힘들고 나를 괴롭힐 때도 있지만 저들과 함께 앞으로 미래를 꿈꿀 수 있다는 거, 이런 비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때마다 아, 정말 의미가 있구나, 가치가 있구나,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제가 이렇게 좋은 점들을 주로 이해하다 보면 아, 뭐 다 때려치고 창업하고 싶잖아요. 근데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이런 것은요, 풍부한 자원을 잃은 것 같아요. 자원에는 굉장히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그 중에 가장 큰 게 인적 네트워크입니다. 아까 새로운 좋은 관계가 생긴다고 말했잖아요. 이건 조금 다른 차원이에요. 예를 들면 어떤 거냐면 리더십. 저는 제 위에 리더십이 없는 게 참 아직도 적응이 안 되고 어, 지금도 아쉬움이 있어요. 저는 항상 제 위에 대표님이 계셨고 회장님이 계셨어요. 그리고 최고경영진이 있어서 제 결정이, 저의 어떤 기획이 맞는지 틀리는지를 뭐 보고고 컨펌 받고 이런, 누군가에게는 굉장히 복잡하고 하기 싫고 고통스러운 과정일지 몰라도 사실 그게 있을 땐 몰라요. 근데 없어지고 나면 이게 얼마나 귀한 것이었는가를 깨닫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가 어떤 투자를 결정하거나 새로운 서비스를 런칭하거나 사람을 뽑고 사람을 키우는 이런 모든 과정에 있어서 아, 그런 권위가 내 위에 있었다면 참 좋겠다.
지금은 제가 최고 권위이기 때문에 저희 회사에서는 제가 최고 권위죠. 그러다 보니까 두려움에 빠질 때가 있어요. 여러분, 항상 리더는 외로운 법이거든요. 아무리 우리 직원들과 제가 가족 같은 관계 속에서 서로 간에 정말 이 끈끈하게 서로 간에 느끼는 감정, 또 성장, 도전 이런 것들을 희노애락을 함께 하더라도 리더로서 혼자 있기 때문에 가끔씩 외로울 때가 있어요. 사실은 위에 권위가 있다는 거는 그런 면에서 굉장히 좋은 건데, 요즘에는 뭐 꼰대다 뭐다 해서 권위에 대한 거에 굉장히 부정적인 인식이 많죠. 근데 저는 좀 인복이 있다고 할까요? 아주 훌륭한 리더분들, 상사분들과 함께 일했던 시기가 있는데 그분들에게 정말 많은 걸 배웠어요. 그분들이 아니었다면 지금의 저는 당연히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과 함께 교류할 수 없고 저의 생각과 아이디어, 기획에 대해서 컨펌 받을 수 없다는 게 너무 아쉽고, 그게 없다는 것이 가장 큰 잃은 점, 가장 큰 아쉬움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이건 역시 인적 네트워크인데 잘 훈련된 인재들입니다. 아무래도 대기업에는 직원들이 많죠. 그리고 제가 아무래도 인사 책임졌으니까 직원들을 훈련시키는 시스템에 제가 많이 관여를 했었어요. 그래서 탁월한 직원들이 누군지 잘 알고 있었고, 그 어떤 사업을 할 때 어떤 직원이 필요한지도 파악하는 게 제 일이었죠. 그러다 보니까 새로운 비즈니스라거나 새로운 프로젝트를 할 때 누구를 거기에 앉혀야 되는지 항상 그것만 <laughs> 고민했잖아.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걸 잘 아는 편이었어요. 그리고 아무래도 사람이 많으니까 그 안에서 확률적으로 잘 훈련된 훌륭한 사람들이 많죠. 그런데 제가 창업을 해보고 스타트업으로서 이 막 돌파도 하고 전략도 짜고 투자도 하고 막 사업을 일궈가는 과정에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훈련된 사람들은 별로 없죠. 지금 저희 회사 직원들은 굉장히 많이 훈련돼서 정말 탁월한 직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 직원들을 훈련시켜서 그렇게 갈 수도 있지만 <laughs> 아무래도 회사 다닐 때랑 좀 다른 거예요. 그때는 이미 훈련된 사람들 그냥 갖다 쓰면 되는 거였고, 지금은 정말 이 사람들이 금이야 옥이야 <laughs> 막 금이냐 옥이냐 금이냐 옥이냐 뭐 잘 모르겠지만 <laughs> 어쨌든 그러면서 같이 훈련시켜서 이 사람들을 잘 키우면 정말 탁월한 인재가 될 수 있는데 아무래도 시간이 걸릴 수 있고 또 규모 자체 한계가 있으니까 영역에 있어서는 조금 어려움이 있지 않나. 그래서 정말 저도 면접왕 이형이기도 하고 퇴사한 이형이기도 한데 지금도 인력난에 허덕이고 사람을 뽑는데 어려움을 겪고 어떻게 인재를 뽑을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지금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런 인적인 네트워크가 좀 아쉽긴 하지만 사실 큰 어려움은 아닌 것 같아요. 우리 직원들을 빨리 성장시키면 되니까요. 그 다음 또 아쉬운 거는 또 풍부한 자원의 돈입니다. 돈. 투자금 같은 거예요. 물론 대기업도 투자를 함부로 하진 않아요. 굉장히 많은 걸 두드려보고 따지고 분석해 이렇게 하긴 하는데 아무래도 룸이 좀 많이 있거든. 그러니까 좀 제대로 뭔가 갖춰서 투자해서 사업을 한번 일궈볼 수 있는 기회들이 아무래도 많이 있죠. 저희가 수익을 이루어내서 이 돈을 다시 재투자 이런 캐시 플로우를 만들다 보니까 매번 한순간 한순간 허덕허덕 할 수밖에 없어요. 물론 그 과정 자체가 즐겁고 재미있고 성장으로 느끼는 사람들이 스타트업에 적합한 인재긴 하죠. 저희 회사는 그런 사람들과 함께 재미있게 씨름해 나가고 있긴 있어요. 그런 투자가 있다면 좀 더 확실하게 나갈 수 있지 않을까.
혹시 이 방송을 보고 저희 회사에 투자하고 싶으신 분들 어, 따로 연락 주지 마세요. 그런 분들이 꽤 있는데 저는 아직은 외부에서 투자를 받고 있지 않습니다. 이유는 제가 투자 잘못 받아가지고 회사가 이렇게 영향받는 거 저 원치 않아요. 얼마든지 저희가 이 파이프라인을 잘 만들면 의미 있는 비즈니스들을 하나하나 만들어갈 수 있거든요. 뭐 얘기하다 보니까 이것도 별로 잃은 게 아닌 것 같으네. 제가 잃었다고 느끼는 세 번째는 남들의 시선입니다. 아무래도 대기업의 인사 책임자 명함 딱 줄 때 뭔가 그 명함 부심이라는 게 있어요. 어, 제 명함을 딱 줘, 어? 이 나이에? 그러면서 어? 뭐 잘못 본 거 아닌가? 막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이 스타트업은 회사 규모도 작고 잘 알려지지 않았다 보니까 명함을 줄 때 뭐 그런 게 있어. 그런 게 있지만 저는 뭐 자부심을 갖고 있죠. 그리고 저희 직원들도 자부심을 갖고 주는데 문제는 상대방이 못 알아본다는 데 있어요. 그거야 뭐 그 사람들 문제지 뭐. 요즘에 트렌드를 잘 모르는 거지 뭐. 그러면 뭐 이것도 크게 이런 게 아니긴 하네. 하여튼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셨던 분들에게는 이런 걸 잃은 것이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오히려 대기업에서의 이 어려움을 고군분투하는 것도 의미가 있지만 새로운 가치를 창출해내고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비즈니스에 과감하게 투자하고 도전하고 직원들을 일궈내는, 키워내는 이런 회사가 더 가치 있지 않나? 더 의미 있지 않나? 이런 회사가 많아져야 우리나라의 일자리 문제도 해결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 자부심을 좀 가지면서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자, 제가 얻은 것과 잃은 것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뭐 듣다 보니까 다 얻은 것 같네요. 자, 오늘 결론에 대해서 여러분께 몇 가지 말씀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야만 하는 일이 있다고 느껴지신다면 도전해볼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근데 하고 싶은 일 때문에 퇴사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어요. 여러분이 하고 싶은 일은 최대한 회사 다니면서 가능한 범위 내에서 하세요. 해야만 하는 일, 야 이건 진짜 내가 도전해야만 하는 일이다. 이거는 시대가 나를 부른다. 이런 주제가 있다면 과감하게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요. 정말 이런 선택을 해야겠다 고민하시는 분들, 늦으면 늦을수록 못할 확률이 높습니다. 나이가 먹을수록 생각해야 될 게 굉장히 많아지고요. 급여가 올라갈수록 이미 여러분들이 이걸 대체할 수 있는 자신이 없어요. 사업이라는 거, 또 새로운 도전을 하면 그 리스크라는 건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최대한 어릴 때, 최대한 급여가 낮을 때가 그게 오늘이야. 어떻게 보면 도전할 거면 그냥 빨리 해야 돼. 이거 시간 끝나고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어, 마지막으로 이런 새로운 도전을 고민하시는 분들, 불안해서 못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 그리고 회사 그만두고 나와도요, 굶어 죽지 않아요. 괜찮아. 산입에 거미줄 치겠어요? 어떤 형태로건 다 돼요. 죽지 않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정말 해야 된다라는 마음속에 뭔가 울림이 있으신 분들, 뭔가 야 이거 나 진짜 새로운 도전을 가야 돼. 그게 뭐 이직일 수도 있고 어떤 형태가 됐건 여러분의 마음속에 울림이 계속해서 있는 분들이라면 과감하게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계속 도전을 드릴 수 있는 영상으로 여러분과 함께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의 도전을 가로막거나 뭔가 궁금하거나 이런 것들은요, 아래 댓글에 달아주시고 더보기란에 있는 고민톡 이메일로 보내주세요. 여러분들의 스토리를 제가 읽어보고 여러분의 맞는 내용들을 다시 정리해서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번 주 또 힘찬 한 주입니다. 어, 지난주 시간관리 스트리밍 잘 따라오셨죠? 제가 시간관리 영상 핵심 내용들 다시 영상에서 올려드릴 테니까요. 미리미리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두시고 여러분의 시간을 통해서 성과 내시는, 성장하시는 여러분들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이형이었습니다.